8번 실수 부분이 1인 복소수 z에 대하여. 그러면 z는 1 플러스 ai로 쓸 수 있고 이때 a는 실수지. 자, 근데 구해야 될 게 z 곱하기 z bar야. 그러니까 z에서 우리가 a를 찾아내야 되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a를 찾기 위해서 위에 주어진 이 조건을 이용을 해줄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z 대신에 1 플러스 ai 대입해서 계산하면 되는데 일단 식을 조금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분모를 좀 없애고 시작하기 위해서 양변에 2 플러스 i 곱하기 2 마이너스 i 먼저 곱하고 시작하자. 그럼 얘를 곱해주면 좌변은 z 곱하기 2 마이너스 i 더하기 z bar 곱하기 2 플러스 i, 그리고 우변은 2 곱하기 이만큼이잖아. 근데 얘는 2의 제곱 마이너스 i의 제곱 5지. 그래서 2 곱하기 5, 10이 되겠어. 자, 그 다음 z 대신에 대입하고 켤레 복소수 찾아서 대입하고, 그러면 1 플러스 ai 곱하기 2 마이너스 i 더하기 z bar 1 마이너스 ai 곱하기 2 플러스 i가 10과 같은 거. 자, 그러면 먼저 1 곱하기 2, 여기도 1 곱하기 2 보이니까 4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i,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1 곱하기 마이너스 i, 그러니까 마이너스 i고, 여기는 1 곱하기 i 플러스 i지. 마이너스 i 플러스 i 0 될 거고. 자, 그 다음 ai 곱하기 2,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ai 곱하기 2, 0이지, 그치? 자, 그 다음 이 부분은 마이너스 ai 제곱, 그 다음 여기도 마이너스 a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ai 제곱이야. 근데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지, 그치? 그래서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플러스가 될 거고, 이 값이 10이지. 2a가 6이야. 그래서 a는 3. 따라서 z의 값은 1 플러스 3i이고, 우리는 z 곱하기 z bar를 구해야 돼. 그러면 1 플러스 3i 곱하기 1 마이너스 3i 해주면 되지, 그치? 그러면 1의 제곱 1 빼기 3i 전체의 제곱, 그럼 마이너스 9니까 플러스 9 해서 답은 10.